할머니 여기 있어요.
고마워요, 아가씨.
아니, 할머니한테 주는 거네.
다 적시는 거야, 밀가루를 거기다. 알겠지?
네. 그래야 붙어요?
응?
그래야 붙는 거예요?
응. 스톱.
뚜껑.
자, 이제 그만 섞고 이제 덩어리로 만들어야 돼. 뭉쳐. 옳지, 손으로.
빵 만드는 거 진짜 재밌네.
할머니도 빵 잘 만드니까 네가 배워서 그래. 그래 안 그래?
그래요. 그래요?
그래요?
<laughs> 이번엔 누구 그리는 거예요?
전재시?
전지현 씨? <laughs>
시간은
잘라만 놓으면 안 돼?
한번 먹어봐요, 그래도. <laughs> 왜 잘라만 놔?
잘라만 아, 나 잘라만 놓을 거야. <laughs>
좋아.
좋아.